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얄가 가다가,
모남의 다죽음!
자, 저번에는 4층의 3구역을 알아봤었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4층의 6구역을, 네, 6구역을 알아보러 바로 가죠.
아, 역시 오늘은 6구역. 네, 고고!
고고!
6구역 게임화면 들어가 주세요.
네. 자, 4층 6구역 딱 누르고, 자, 요거 <laughs> 귀엽네요.
아, 도전의 층 6구역. 네. 아, 초밥같이 생겼죠?
네. 네.
배고프다.
<laughs> 네? 아, 바로, 네.
아, <laughs> 아니, 아, 로가다를 위해 특별히 덱도 다 준비해 오시고.
그렇습니다. 공격력이 1091이에요.
아, 체력도 3000이 안 돼요.
네.
스넨도 들어가 있고. 얼른 들어가 봅시다.
네, 바로 들어가죠.
아, 밤이다.
있잖아요, 모남님.
맞아요.
<laughs> 전 없다고요.
아, 맵 들어왔으니까.
네. 자, 일단 몬스터의 체력부터 알아볼까요?
네.
네. 쓴과 스넨의 체력은 351이에요.
아, 전부 똑같군요.
네. 얘네 둘은 똑같고, 마이몬의 체력은 562예요. 그리고 요거 마이몬에서 3칸 앞으로 가면 요 체크포인트 있는 바닥 있죠?
네.
여기에 보너스 몬스터가 있는데, 네, 보너스 몬스터 고스트가 여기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닌데? 저 아까 제가 제 기억에 약간 여기였던 것 같은데?
네, 그래요? 아, 여긴가요? 네, 체크포인트 한 칸 앞에.
네. 그럼 체크포인트 위에 있으면 어떡해요?
네. 체크포인트 한 칸 앞에 고스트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고스트의 체력은 185예요.
아, 185.
네, 185. 자, 체력을 알아봤으면 다음엔 뭘 알아봐야 될까요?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
그렇죠. 공격력, 공격력.
네.
스넨의 공격력은 453.
네. 네.
453. 스네 공격력은 439예요.
아, 순이 조금 더 약하군요?
네, 스니 조금 더 약해요. 그리고 마이몬의 공격력은 548.
마이모는?
548이에요.
아파.
네, 마이몬이 가장 세죠, 역시.
아무래도 그렇죠.
네, 그러고 이제 아이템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아이템은 여기 빨간 번개와 휘린드 폭탄이 있는데요.
아, 네.
휘린드 폭탄은 3구역도 그렇고 항상 어딘가에 숨겨져 있네요.
네, 좀 잘 안 보여요.
네, 이 빨간 번개는 데미지가 220인데 빨간색은 본인도 맞아요.
<laughs> 220. 맞아. 너무 아파.
네, 너무 아파요.
조심해야 돼요.
본인도 맞아요, 이거.
예.
빨간 번개와 휘린드 이거는 350의 데미지예요.
휘린드. 오, 생각보다 그 사이에 또 깨알같이 세졌어요.
네, 그래서 이 아이템들을 잘 활용하면은 조금 더 쉽게 돌 수 있는데요.
하긴.
네, 이제 말로만 말고 한번 직접 해볼까요?
아, 좋죠.
네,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시작할 때 좀 아이템을 잘 활용해야겠죠?
네. 맞아요. 저런 거 잘 밟아야 이게 쉽게 깨는 지름길.
네, 맞습니다.
자무부.
사무부에 여기서 사무부 관통을 날리면은 반대편에 있는 스네에 공격이 닿아요.
네. 아, 4칸.
네, 네, 범위가 4칸이니까.
범위가 4칸이니까.
그래서 사무부로 아이템을 먹으면서, 네, 스도 공격하고 이동해볼게요.
또 때리고. 아, 일석이조.
야, 이렇게 되면은 빠바바 하면, 야,
야, 여기에 이거까지 딱 밟으면 뒤에 있는 쓴 피가 2 남았어요.
2밖에 안 남았어요. 네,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요 스넨이 관통형이라서 앞으로 4칸까지 맞아요.
꿀, 꿀. 네. 네. 아, 앞에 가면 맞는구나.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4무브로 한번 이동하면서 네, 넘어가는 거예요.
아, 지나가는 거군요.
스니 조금 더 약했잖아요.
아, 맞아요. 스넨 공격력이 아까 엄청 세던데?
네, 기왕 맞을 거면 스는한테 맞죠.
약한 걸로.
네, 네, 요렇게 스는한테 맞으면서 넘어가지고 폭격형으로 방금 넘어온 스는을 처리해주는 거예요.
아, 네. 네. 오.
요렇게 빠방.
그러고 포션도 먹고.
네, 포션 먹고 결국엔 스는한테 한 대 더 맞거든요.
아이고. 네.
근데 맞는 것보다 회복량이 더 높아요.
아, 하긴 그렇겠죠?
네, 회복량이 535예요.
아무래도. 오, 이것도 조사하셨군요.
네, 다 알아놨습니다. 네, 그래서 스네 데미지보다 조금 더 많이 회복을 할 수 있어요.
멋져요. 네.
여기서는 마이몬이 관통형이라서 1, 2, 3, 4.
아, 여기 관통형이 많다.
네, 여기 관통형이 좀 많아요. 앞에 4칸이 공격을 당해요.
그럼 휠윈드가 사실 있어도 밟는 게.
네, 폭탄은 안 밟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아까 썼던, 시작할 때 썼던 4무브 관통을 다시 한번 써줄게요.
아, 아, 네. 아, 여기까지는 안 맞으니까?
네, 이렇게. 네, 4무브 이동한 위치까지는 맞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슉슉 넘어오고, 여기서 이제 스넨을 주먹 근접형이나 여기 휘린드를 밟아서 처리하면은 마이몬한테 너무 아프게 맞기 때문에 네, 그냥 여기서 4무브로 한번 넘어갈게요.
안 맞으니까. 슉슉. 맞아. 맞아요. 아파요. 네.
네, 요렇게 4무브로 슝슝.
아유, 저 스넨이 스킬 쓸 수 있다고 뜨니까 너무, 아, 그러니까 뭐야, 때릴 수 있다고 뜨니까 너무 웃기네요.
네. <laughs> 네, 스넨 너무 귀여워요.
스넨으로 스넨 잡기. <laughs> 네.
네, 그리고 요렇게 넘어왔으면은 휘린드형으로 휘린드, 네, 스넨을 정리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아, 주변을 때릴 수 있으니까. 이게 의외로 폭격형은 안 되네요. 꺾여서 그런가 보다.
그쵸. 여기서 3무브로 이동할 건데요.
네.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고스트가 여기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실 분들 계신데, 고스트는 아까 시작할 때 밟은 번개를 맞고 이미 죽어 있을 거예요.
아, 네. 아,
네,
이걸 위해서라도 번개가 꼭 밟고 가야 앞으로가 편합니다.
그죠? 번개를 꼭 먹는 게 좋아요.
네. 그럼 3무브.
여기서 휘린드로 정리하고 이동해보죠.
빠바밤. 아, 얘 귀엽다.
빠밤! 얘 되게 귀여워요.
얘 뭐지?
강시.
네. 그리고 계속.
네, 이렇게 넘어왔으면 이제 편안하게 2무브 스넨으로 가야죠.
아, 스넨으로.
네, 스넨으로.
마이몬 완전 부하이 반란 아니야, 이거?
네, 부하이발란 다이스 배틀을 따당 하고 전
<laughs> 이야.
힘껏 상대해줄게.
이길 수 있습니다. 건투를 밀어주세요.
네. 두 개.
협!
어?
야, 이건 이기겠네.
아, 이거 이기겠네. 지면 안 된다.
다이스가 너무 높은데요?
아, 압도적으로 이겼네요.
네. 근데 마이몬도 생각보다 다이스의 숫자가 높으니까 조금 조심하세요.
맞아요.
다음엔
네.
네.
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오라고.
클리어를 해주면 됩니다.
깔끔하다. 깔끔해. 아.
자, 어떠셨어요?
아, 이거, 저는 사실 스넨이 들어가 있을 줄 몰랐는데, 이 이성까지 써서 깨알 같은.
네. 네. 그죠.
아.
그래도 일단 초보자분들한테 최대한 맞춰야 되기 때문에 덱을 낮게 잡았어요. 네.
여기서 추천해 주실 다이서 타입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네. 여기서 일단 추천해줄 다이서는요, 4무브의 관통형.
네. 아, 하긴 아까 그게 중요하더라고요.
사실, 네. 사실 꼭 관통형일 필요는 없는데 4무브의 관통형인 게 조금 더 클리어하기는 쉬울 거예요.
하긴 첫 턴에 때려야 되니까.
네.
그러고 이제 아까 번개도 밟고, 네, 번개도 밟고 순한테 한 대 맞았죠? 네, 순한테 한 대 맞고, 그쵸?
그쵸. 아, 맞는 데가 좀 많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최소 체력 요구치가 1221.
아, 1221.
네, 1221이에요.
하긴 아까보다 좀, 아까 3구역보다는 좀 더 맞을 곳이 많네요.
조금 더 맞을 곳이 많기 때문에.
응.
그리고 이제 저번 3구역과 똑같이 최소 공격력 요구치는 고스트의 체력인 185.
아, 고스트는 사실 빨간 번개로 잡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있어야
네. 그죠? 빨간 번개로 죽지만 그래도 혹시 못 밟고 갈 경우를 대비해서 185로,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셨군요.
이렇게가 공략이었습니다. 네.
와, 열심히 준비를 하셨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이렇게 6구역 공략도 끝이 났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는 어딜 가나요?
아, 뻔한 거 물어보시네.
네, 아이, 전 모르겠는데.
다음은 당연히, 아, 너무, 너무 티난다.
네. <laughs> 네.
다음은 9구역 공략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9구역이죠.
아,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네. 네.
지금까지 모남의 다죽음!
로얄가 가다가.
으아! 으아!